비켜.
여자들은 지옥 갑니다, 형제님들.
잘못 잡아가지고. 선생님은 이 돈을 받고.
귀엽죠? 지금 4시가 조금 넘었는데 너무 배가 고파갖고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. 집에 있는 재료들이 별로 없어갖고 양파를 못 구했어요. 일단 호박이랑 당근, 양파 대신 파를 넣을 거고 스팸이랑 날치알도 넣어줄 겁니다. 당근은 조금만 넣어야지.
햄은 많이. 몽실 집사님이 궁팡 티켓을 보내주셨어요. 뜯어보겠습니다.
짜잔. 초대권 보내주셔가지고 8,000원 굳었어요. 완전 감사합니다. 잘 다녀올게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바디크림을 하나 샀는데 라벨영 화장품이라는 브랜드거든요. 안녕 겨울아. 뜯어볼게요. 짠! 바디 건조. 잡히면 죽는다. 쇼킹 꿀 바디로션이고 애칭은 각질 저승사자. 귀엽다, 그쵸? 완전 깔끔한 제품 디자인 기대가 됩니다. 아, 꿀이랑 로얄젤리랑 프로폴리스 성분? 이것들이 들어있나 보네요. 대박! 완전 귀엽다, 그쵸? 바나나색이에요. 바나나 우유색. 우유인 줄 알겠는데? 짜잔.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와우. 와, 이거 진짜 보습감 쩔 것 같은데? 손 너무 많이 했나? 더마비과 거의 다 써가고, 그리고 이게 처음엔 되게 편했는데 이게 엄청 많이 썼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넣어야 되는? 손가락을. 그리고 손톱에도 막 끼고 그래갖고 불편하다 생각을 했어요. 요즘 맨날 회사 갈 때 생얼로 하고 갑니다. 화장은 귀찮아요.
주택가 메뉴. <laughs> 짜란. 손글씨.
홍당새우가 여기 좀 유명하대.
난 술집에 팥빙수 있는 거 좋아.
오, 그러네.
술 잘 들어가.
맞아.
근데 여러 명이 왔을 때 먹어야 돼.
야, 여기 담비랑 못 오겠다. 맛있어? 맛있어?
아이.
맛있다. 상큼한 거 시켜야 되나?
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? 저희 초장 좀 주시고요.
초장 여기 있어요.
아, 여기 짝짝인데 좀 불편해서요.
잘못 드렸네요.
네.
이렇게?
고운 소리, 맑은 소리. <laughs> 섞였어. 물에 들어왔어. 일단 쌈을 들어.
쌈 들고
소주 들어. <laughs>
일단 소주 든 거라고 치고 짠!
짠. 소주 마셔.
면도 주셨습니다. 어제 이걸 왜 샀는지 모르겠네. 하리보는 가지고 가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유니클로에서 산 바지가 너무 편하고 좋아가지고 다른 색으로 또 샀거든요. 진짜 교복 바지 수준으로 편해서 맨날 입는데 원래는 검은색이 있는데 회색 바지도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샀고요. 29,900원 밖에 안 해요. 밴딩. 근데 배가 나와 보이는 밴딩이 아니라서 되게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.